자, 이 그림 참 많이 봤죠. 그래서 여기가 오십이면 여기 사십이다. 그죠? 잘했네요. 그래서 코사인 오십 도는 여기는 일이잖아. 그죠? 반지름이 일이니까. 그래서 코사인 오십 도는 여기 일분의 요거니까 영 점 육사 됐고, 그치? 잘했네. 또 <clears throat> 코사인은 이렇게 하고, 어, 코사인, 사인 사십 도도 해볼까? 사인 사십 도를 왜 구해놨을까? 어쨌든 한번 보지 뭐. 사인 사십 도 하면, 어, 사인 사십 도에서 보면은, 어? 아, 여기 코사인 사십 도를 구했구나. 코사인 사십 도를 구했어요. 일분의 요거죠, 그죠? 그럼 요 높이가 영 점 칠칠이니까 이렇게 되고, 요것도 해놨고, 그 다음에 뭐 탄젠트도 구해놨네요. 탄젠트 사십 도는 이거분의 이거, 이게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러 가지 많이 하셨군요. 그러면 이제, 어, 에이씨를 구하래. 여기 에이씨. 그러면 오를 이용하면서 에이씨를 구하려면 누구 쓸래요? 어, 오십 도 이거 쓰지 뭐. 그죠? 그래서 코사인 오십 도, 어, 없어. 코사인 오십 도. 여기 이걸로 하면 되겠네. 코사인 오십 도. 여기가 영 점 육사라며, 이게. 그러면 코사인 오십 도 그러면 일분의 영 점 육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코사인 오십 도 하면 영 점 육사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에이씨의 길이 에이씨분의 에이씨분의 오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코사인 오십 도가. 그죠? 근데 이게 영 점 육사라고. 그러면 이거 뭐야? 에이씨는 영 점 육사분의 오잖아. 야, 이거 계산해야 되는 거야? 어, 이거 계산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나누기 영 점 육사? 그러면 두 개 하면 이렇게 오백 되고, 육십사 안에 오십이 안 들어가잖아. 와우, 칠 들어가나 보지? 여기 어디 칠에다 한번 해보자. 칠, 사, 이십팔, 이 올라가고, 응? 육, 칠에 사십이, 사십사. 그러면 맞네. 일곱 번 들어가는 거 칠 점으로. 그러면 여기 이, 구에서 오 빼면, 구에서 사 빼면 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점. 그럼 칠로 나가니까 이게 팔 맞나? 팔. 영 붙이고 해야지, 그치? 사, 팔에 삼십이, 삼 올라가고, 육, 팔에 사십팔, 오십일, 어, 맞네. 어, 진짜 맞나봐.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일일이 계산 안 해도 여기서 칠 점 팔로 나가는 건 이거니까 그냥 이렇게 해도 되죠. 아니면 여기서 <clears throat> 육십사분의 오백 해가지고 이거 약분하세요. 사로. 끝에가 영영이면 사로 약분되잖아요. 그러면 사, 일은 사, 그 다음에 사, 이, 팔, 사, 오, 이십. 그죠? 어. 여기는 사, 일은 사, 사, 육에 이십사. 뭐 이런, 이렇게 가지고 해도 되죠. 뭐 십육 이래 가지고 나눠도 되고, 하여튼 간에 뭐 끝까지 계산할 필요 뭐 있어요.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가면 되지.